독일 내 한글 학교에서 우리말을 배우는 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여 실력을 겨뤘습니다. 나이와 국적은 달라도 한국어를 아끼고 열심히 배우려는 마음은 같았습니다. 김은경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처음 출전한 한국어 말하기 대회. 긴장한 9살 소녀는 실수를 연발합니다. 준비한 이야기를 다 하지는 못했지만 격려의 박수에 힘을 얻습니다. 한국이 좋아 7번이나 다녀왔다는 독일인 할머니. 한국에서의 이색적인 먹거리 체험을 떠올리며 추억에 젖습니다.
내가 아는 메토키들은 풀숲을 뛰어다니는 것들인데 지금 내 배속에 들어있다니. 하나님 맙소사. 내가.
김치가 세상에서 제일 좋다는 5살 꼬마 어린이는 능청스러운 말투로 인기를 모았습니다.
아삭아삭 씹히는 맛을 참 좋아합니다. 가끔 김치만 먹다가 엄마한테 혼날 때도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한글 학교에서 우리말을 배우고 있는 학생 21명이 참가해 실력을 겨뤘습니다.
5살이 되었을 때는 엄마가 매일 일기를 쓰게 하셨고요. 또 예를 들면 한국 드라마 같은 거 봐도 늘기도 해요.
올해 15번째를 맞은 대회. 한류 등의 영향으로 독일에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해마다 참가자들의 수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참가자 수도 해마다 늘어나고 있지만은 참가하는 학생들의 한국어 말하는 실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우리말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아낌없이 보여준 한글학교 학생들. 내년 대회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들을 쏟아낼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독일 에센에서 YTN World 김은경입니다.